성막 기도를 하면요, 영이 활성화돼갖고 영이 확 열려버려요. 환상도 열리고 방언도 열리고 영의 세계가 확 열려요. 근데 성막 기도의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구약의 성막의 구조를 따라가면서 기도하는 건데, 구약은 폐하는 것이 아니라 구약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아멘.
구약을 이루어가는 건데 그걸 따라가면서 실제로 예수님이 그 성막에서 이뤘던 일들을 성막에서 이뤘던 일을 십자가에서 이뤄놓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연결시켜서 십자가를 상상하면서 성막 기도를 하면 그 연결시켜서 하면은 그 십자가의 사건이 내 안에 들어와가지고 실체가 돼가지고 영이 확 활성화돼 버려요. 그래서 제가 목회를 접으려고 그러다가 거기 가서 15년 하다가 지쳐가지고 접으려고 그러다가 성막 기도하면서 막 힘이 생기고 막 영의 세계가 확 열려가지고 그래서 야, 그 성막 기도는 엄청난 거다 그래갖고 제가 거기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대표도 되고 그랬었는데, 성막 기도의 좋은 점은 뭐냐면 보통 기도할 때 회개 기도를 그렇게 길게 안 해요. 막연해. 회개를 하면 막연한 기도예요. 막연하게 회개를 해요. 근데 이 성막 기도를 하다 보면 구체적인 회개를 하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게 영적으로 막 컨트롤이 되고 그것이 교통정리가 되면서 이제 영이 맑아지니까, 영이 맑아지고 거친 어둠이 딱 걷히니까 영의 세계가 보이게 되고 환상도 보이게 되고 음성도 열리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기도회를 조금 더 하다가 나머지 활성화돼서 여러분 영이 이제 막 활성화 되면 제가 성막 기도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좀 하려고 그래요. 그거 하면 영에서 확 열려요. 그래서 영을 열어서 말씀이 열린 것과 자기가 연구해서 한 것은 차원이 다르거든요. 예. 하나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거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말씀도 봐야 되고 말씀도 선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성령과 말씀의 이 동시에 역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그걸 앞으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 감동 주시면 또 제가 그걸 소개할 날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마가다락방 기도회는 지금 주님 오시다가 갖고 와가지고 갑자기 감동 주시고 계속 기도를 해왔는데 감동 주셔서 이렇게 여기 천백교회 와서 이렇게 하게 되는 거고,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영성이 더 풍성해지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 영성의 기름 부음이 엄청나게 임할 걸 지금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서. 주의 인자는 커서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지은 넓은 궁창에 이르나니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 세계 위에. 내가 만민 중에 오 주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리 열방 중에서. 주의 인자는 커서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은 넓은 궁창에 이르나니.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 세계 위에. 하늘 위에 주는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게 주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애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나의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게 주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주님이 마신 고난의 쓴 잔을 우리도 감사하며 받으리. 주님의 남은 고난 채워가며 예수와 복음 위에 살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게 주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오케스트라로 돌아가네.
그 놀라운 평화가 내게 있네. 이 세상에는 없는 평화. 나의 영혼과 몸 주께 드립니다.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일생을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생각도 주관하사 주의 뜻대로 날 다스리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리오니 주여 기쁘게 받으시사 주의 나라 위해 성결하옵소서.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주의 광채가 찬란히 비춰오네. 전능하신 왕 구세주요, 세상 끝날까지 찬양드리라. 오 놀라운 나의 구주, 오 놀라운 주, 오 놀라운 주, 저 천군과 천사들 경배하네. 나 엎드려서 주 경배하리. 오 놀라운 구주 예수.
아멘. 시간에 주여 한번 모시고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